이천십구 고일 모의고사 구월 삼십삼 번 빈칸 문제 들어가자. 자, 빈칸이 또 첫 번째 문장에 뚫렸네. 이게 바로 뭐가 된다? 메인이 될 거야. 어, 그리고 이글 같은 경우 단락 구조는 뭐 간단해. 일단 대립상이 되는 어떤 내용을 이렇게 선생님 핑크색으로 표시해놨지. 그 제시한 다음에 but 하면서 바로 이 빈칸에 들어갈 수 있는 이 내용, 이 내용이 아래쪽에 나와 있는 어, 그런 전형적인 단락 구조를 취한다고 하겠다. 자, 그러면 이게 주제문인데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어, 너의 인생에 있어서의 모든 향상은 시작됩니다. 뭐와 함께? 너의 blank에 있어서의 향상과 시작된대. 네 인생이 향상되려면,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뭔지 모르겠지만 너의 blank에 있어서의 향상하고 같이 가야 된다. 이 얘기가 되겠네. 그럼 자, 뭐에 있어서 향상이 일어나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자. 자, 만약 네가 불행한 사람들에게 얘기를 한다면, 그리고 그들에게 물어본다면 what they think about most of the time. 자, 그러니까 대부분의 시간 동안 그들이 뭐에 대해 생각하는지를 그들에게 물어본다면 if절이 여기까지 가겠지. You will find. 당신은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Almost without fail. 거의 실패 없이. 그러니까 거의 틀림없이 they think about their problems. 그들이 생각하고 있다는 거. 뭐에 대해서? 그들의 문제, 그들의 고지서, 그들의 부정적인 관계, 그리고 모든 어려움. 그들 삶에서의 모든 어려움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다고. 자, 이거 뭐 어떻게 보면 당연한 얘기네. 불행한 사람들은 맨날 불행한 것만 생각하니까 사람들이 불행하게 된다는 거야. 어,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해야 되나? 우리가 생각하는 거에 있어서 좀 좋게 생각하면 뭐야? 너의 삶에서도 향상이 된다. 대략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계속 가자. 자, 하지만 하면서 이제 대립적인 이야기가 나오는 거지. 누구한테 얘기하겠니? 이제 when you talk to successful, 성공적이고 행복한 사람한테 네가 얘기할 때 너는 어, 발견하게 된다. 뭐를? 그들이 생각하고 말하는 것을 대부분의 시간에 뭐에 대해서? 그것들에 대해서. 관계사야. 어떤 거? 그들이 되고 싶은 것, 하고 싶은 것, 그리고 가지고 싶은 거에 대해서 대부분의 시간 동안 얘기하고 생각한다는 것을 발견한다는 거야. 어, 알겠지? 그들이 원하는 거, 되고 싶은 거, 이런 거에 대해 생각한대. 그리고 그들은 생각하고 말한대. 뭐에 대해서? 구체적인 행동 단계에 대해서. 그냥 추상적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구체적인 행동 단계에 대해서 생각한대. They can take. 그들이 취할 수 있는, 뭐 하기 위해서? 그것들을 얻기 위해서. 그들이 바라는 것을 얻기 위해서 아주 구체적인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는 거야. 자, 그들은 끊임없이 dwell on. dwell on 하면 원래 어디 어디에 살다, 거주하다, dwell이 이런 뜻인데 dwell on 하면 곰곰이 생각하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그들은 지속적으로 곰곰이 생각해. 뭐를? 명확한 그리고 아주 흥분되는 그림들을. 자, 뭐에 대한 그림이냐? What their goals will look like.
그들의 목표가 어? 어떻게 보일 것인지, 어떻게 보일 것인지에 대해서 언제? 그 목표가 실현되었을 때. 목표가 실현되었을 때 그 목표가 어떻게 보일지에 대한 아주 명확하고 생생하고 흥분되는 그림에 대해서 곰곰이 생각한다는 거야. 그리고 또 뭐에 대해서? What their dreams. 그들의 꿈이 어떻게 보일지에 대해서 언제? 그 꿈이 실현되었을 때. 응? 자, 뭐 예를 들어서 그들이 바라는 목표라든지 그 꿈이 실현되었을 때 어떨지에 대해서 아주 생생하고 아주 흥분시키는 그런 그림들을 곰곰이 생각한다는 거야. 그러면 자, 너의 인생에 있어서의 향상이 있으려면 뭐 해야 된다는 거야? 바로 이거네. 바로 이거잖아. 바로 이거. 목표가 어떨지에 대해서 목표가 이루어졌을 때, 그리고 꿈이 실현됐을 때 어떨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생각하는 것. 어? 그거에 있어서의 어떤 생각에 있어서의 향상, 그것이 네 인생의 향상과 함께 간다 이거잖아. 그러니까 답이 뭐가 돼? Mental pictures. 이렇게 답이 나온다는 거. 알겠지? 자, 그래서 이걸 뭐 전형적으로 이제 빈칸에 나올 수 있는 글이었다고 하겠고, 뭐 주제문을 찾으라고 하면 뭐 첫 번째 문장이 주제니까 그것도 그렇게 까다롭지는 않다고 생각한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크게 이제 대립이 이루어졌잖아. 이제 구체적인 진술에 있어서 불행한 사람들의 경우, 그리고 행복한 사람들의 경우 이렇게 쫙 나오고 있는 글이기 때문에 어, 글쎄 뭐 다른 문제로 나오더라도 그렇게 난이도가 높지는 않을 거야. 너희들이 충분히 이 전체의 흐름을 잡고 있으면 어떤 유형이든 풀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어, 마지막으로 어법에 있어서 조금 조심할 부분만 언급한다 그러면 이렇게 ing 현재 분사가 이렇게 명사 앞에 오더라도 이 명사와 이 수식하는 얘의 관계는 주어 술어 관계야. 그러니까 그 그림들이 흥분을 시키니 그림이 흥분을 받니? 어? 그 그림들이 흥분을 시키잖아, 사람들로 하여금. 그러니까 ing. 그리고 요거는 뭐냐 하면 우리가 해석할 때 그들의 목표가 어떻게 보일지 이렇게 우리가 어떻게라고 해석하다 보니까 애들이 자꾸 이걸 막 how로 쓰고 싶은 막 그런 충동을 느껴. 근데 여기서 how 쓰면 안 돼. 왜냐하면 what은 명사가 바뀌어가지고 what이 되는 거잖아. 근데 여기 딱 보면 look like 해가지고 like는 전치사잖아. 그러니까 전치사 뒤에 이 명사 자리가 비어 있잖아. 그러니까 무조건 what을 써야 된다는 거야. 혹시 how를 쓰고 싶으면 어떻게 돼야 되니? 얘가 how가 되면 뒤에 뭐가 된다? Like를 쓰면 안 돼. 그냥 예를 들어서 how their goals will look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 알겠지? 어, 그거만 조금 조심하면 그렇게 까다로운 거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삼십삼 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